할렐루야. 참 시간이 지나는 거 보면 한 주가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자, 여러분 성경책 피시고 또 매일성경 피시면 열왕기상 6장 14절에서 38절, 좀 긴 말씀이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솔로몬이 그 성전을 건축하는데 그 건축하는 가운데 있어서 어떠한 재료를 썼고 그리고 그 재료를 쓰는 가운데 성전을 완전히 잘 완공했다는 내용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 어떤 사람이 건물을 지을 때에 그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알 수 있습니다. 아주 낮은 재료를 썼다는 것은 그만큼 자신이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최상급의 재료를 썼다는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그곳에 썼다는 걸 얘기해요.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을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데 그 당시에 가장 귀한 재료가 거의 대부분 사용되게 됩니다. 나무는 백향목, 그리고 백향목보다 더 귀한 금을 거의 대부분 성전을 짓는데 거의 대부분 사용을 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거할 성전을 지을 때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다해 성전을 건축을 준비합니다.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는 이 말씀을 이 시대 우리에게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매주일 예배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물론 평상시에도 말씀을 통해서 만나지만 예배 자리는 함께 성도들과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게 되는데 우리가 그 예배의 시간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자, 아주 하찮은 재료를 준비하도 대충 준비할까요? 아니면 솔로몬이 금을 준비해서 성전을 짓듯 최선의 자세와 모습으로 주일을 준비해야 될까요? 우리도 솔로몬처럼 이번 다가올 주일 예배 때에 내가 준비할 수 있는 최고의 모습과 태도로 예배를 준비할 때 우리 하나님 그 모습 가운데 임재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 열왕기상 6장 14절 38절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에 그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께 말씀을 들은 대로 성전을 건축을 하여, 즉 아버지가 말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온전히 순종하면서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에 우리가 앞으로 해야 할 그 모든 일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솔로몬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1.1에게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대로 우리의 삶을 맞춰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임재와 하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 오늘 금요일 가운데 함께 할 것을 믿습니다. 아멘.